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요즘 날씨 너무 더운데 더울 때 화장하기 진짜 번거롭잖아요. 저도 뭐 스킨, 로션, 앰플, 선크림, 비비크림, 쿠션 부터 시작해서 막 진짜 막 계속 하면 땀나고 어디 난리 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건 선크림인데 약간 착붙 같은 느낌이라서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으로 해서 사용하기도 좋고 얇게 발리는데 착붙 같은 딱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선크림이 계속 밀려서 너무 스트레스였는데 바로 갈아탄 이 제품 휘게 프레쉬 비건 톤업 선크림 이 제품을 간단하게 사용해보는 리얼하게 보여드리는 찐 후기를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오늘 아궈가 소개드린 제품은요, 바로 휘게 프레쉬 비건 톤업 선크림 제품인데 요즘같이 야외 활동 지수가 높은 날에는 SPF 지수 되게 더 꼼꼼하게 보는 편인데 이 제품은 SPF 50 플러스 PA 뿔뿔뿔뿔이에요. PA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거의 뭐 야외 활동 시엔 이 제품이면 끝나는 제품이고 딱 사용하면 피부가 제가 되게 울긋불긋하거든요. 톤업이 돼서 피부가 이렇게 제가 되게 균일하지 못한데 요거를 피부를 되게 매끄럽고 제가 원래 피부가 좋은 것처럼 딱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라서 바로 사용해보는 찐 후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짠! 자, 이렇게 해서 휘게 프레쉬 비건 톤업 선크림 이 제품을 얼굴에 도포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반만. 일반 선크림이랑은 다르게 살짝 스킨톤 컬러예요. 그래서 이거를 반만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얼굴이 원래 좀 붉은 편이라 가지고 나갑니다. 이렇게 사용한 쪽, 여기가 안 한 쪽. 느껴지시나요? 남은 쪽도 발라볼게요. 피부에 흡착된다 해야 될까? 펴발리는 그 촉감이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피부가 딱 좋아 보이는 느낌 나요. 그죠? 요 휘게 프레쉬 비건 톤업 선크림 이 제품을 얼굴에 딱 사용을 했고요. 살짝 톤업되는 느낌이 딱 돼서 원래 피부가 좋아 보이는 느낌이 딱 드는데 이 제품 위에 평소 사용하는 쿠션을 바로 올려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파우치 들고 왔어. 딱 톤업이 되니까 원래 피부가 붉은 편인데도 바로 붉은기를 딱 잡네요. 바로 이 휘게 선크림 사용하고 기존에 사용한 쿠션을 이렇게 덧발려서 발라줬어요. 이것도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밀림 없죠? 원래 피부 자체가 좋아진 느낌 딱 드는데요? 그죠? 마음에 들어. 선크림 맛집인데? 자, 오늘은요, 휘게 프레쉬 비건 톤업 선크림 이 제품을 리얼하게 사용해보는 찐 후기를 보여드렸어요. 이게 선크림 맛집이라서 얼마나 찐 맛집인지 진짜 궁금했었는데 이 제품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딱 피부에서 이미 그냥 격한 환영을 느껴주는 그런 느낌인 거지. 또 제가 피부가 앞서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약간 되게 붉은기가 있어요. 톤이 균일하지 못한데 이 제품을 사용을 하니까 자연스러운 피치빛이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뭔가 무기자차라 그러면 되게 약간 답답한 느낌 뭐 그런 느낌 들 수도 있는데 이건 차붓이라 뭔가 무게감이 가볍고 부담스럽지 않다는 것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제품 사용하고 쿠션 빡 사용해주면 피부에 자연광이 딱 느껴져서 뭔가 인위적이지 않고 그리고 SPF 지수도 높은 데다가 톤업까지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까지 짝짝 있어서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철에 화장하기도 너무 찰떡이고 요즘 같은 무더운 철에 비건 선크림으로 너무나리 핫한 휘게 프레쉬 비건 톤업 선크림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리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보시기 바래요. 자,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